세로 세로.
가로로 찍어주세요.
왜?
뭐야요? 반가워요.
K리그1 개막이 채 한 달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각 구단은 올 시즌 팀을 이끌 주장을 발표하고 있죠. 그런데 올해 유독 특이한 현상들이 목격됐습니다. 서울, 대구, 포항 3개의 구단이 주장으로 외국인 선수를 뽑았기 때문인데요. 서울은 린가드, 대구는 세징야, 포항은 완델손이 주장을 맡게 됐다는 소식에 모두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K리그 역사상 이토록 많은 외국인 선수가 주장을 맡았던 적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면면을 살펴보면 그럴만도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세 선수 모두 작년 K리그에서 베스트 11 후보에 이름을 올리며 뛰어난 기량을 입증했었죠. 언어와 문화의 장벽마저 뛰어넘은 그들은 팀 동료들에게 존경과 신뢰를 얻고 있는 것은 물론 팬들에게도 뜨거운 사랑을 받았는데요. 이중 제시 린가드 선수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 시즌 맨유 출신의 제시 린가드가 K리그에 입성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을 때 국내뿐만 아니라 영국 현지의 언론들마저 이를 부정했을 정도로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린가드가 잉글랜드 국가대표 출신인데다 맨유에서 핵심 전력으로 손꼽혔던 스타 선수였기 때문이죠. 다른 곳도 아닌 한국 K리그로 간다는 소식에 영국 현지의 축구 팬들은 한국에서 휴가라도 즐기려는 모양, 한국에서 거주하며 e스포츠 사업이라도 하려는 거 아니야? 라며 비꼬기까지 했는데요. 우려한 것도 잠시, 린가드는 놀라울 정도로 팀에 빠르게 융화되는 모습을 보였으며 제대로 실력을 발휘하기까지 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주장이었던 기성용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했을 때 임시 주장직을 맡았고 이를 훌륭히 소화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고요. 덕분에 이번 시즌에는 아예 주장직을 꿰차기까지 한 건데요. 놀랍다는 반응에 서울FC 선수들은 당연한 일이라며 린가드를 지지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관련해 숨은 일화도 공개됐습니다. 그동안 린가드가 개인 휴가마저 반납하고 훈련에 임할 정도로 성실하게 생활했으며 외국인 선수들을 비롯한 후배 선수들을 살뜰히 챙기곤 했다는 부분이었는데요. 팀이 이겼을 때는 라커룸에서 신나게 춤을 추며 함께 기뻐했고 경기에서 졌을 때는 실망하지 말자, 지나간 경기는 잊어버리고 다음 경기에 집중하자며 선수들을 격려했다고 하죠. 이와 같은 솔선수범하는 태도, 분위기 메이커로서 팀을 견인하는 모습에 많은 선수들이 감동했고 린가드가 주장이 되는 것에 적극 찬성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요즘에는 한국어마저 구사해 팀 선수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고 있답니다. 하나, 둘, 셋과 같은 간단한 구호나 화이팅, 가자와 같은 말도 제법 자유자재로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반대로 린가드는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깨달은 것이 너무나도 많다고 말합니다.
사실 한국에 오기 바로 전인 2023년에만 해도 린가드는 실력은 뛰어나지만 관종기가 다분한 문제야 라는 인식이 강했었죠. 갑작스럽게 느껴지는 린가드의 변화에 영국 축구 팬들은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지만 오히려 한국 축구 팬들은 린가드는 악의적인 언론 플레이의 이미지가 손상된 대표적인 축구 선수라며 한국에서 제시 린가드의 본 모습을 찾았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린가드 스스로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국의 주요 언론 더 타임스에 제시 린가드가 직접 기고한 글에 따르면 부상으로 힘들었던 순간마다 영국 언론과 축구 팬들은 격려는커녕 압박과 질책뿐이었고 그로 인한 심적 고통이 엄청났다고 하는데요. 이대로 가다간 아예 축구를 하지 못할 지경에 이르게 될 것 같아 방법을 모색했다고 합니다. 결국 영국을 벗어나 자신이 인정받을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해 한국을 택했다고 하죠. 자신의 한국행을 비웃었던 영국인들에게도 일침을 가합니다. 난 무언가를 이루고 무언가를 남기기 위해 한국에 왔다. 집과 멀리 떨어진 곳이지만 난 다시 그라운드에 서서 최선을 다하려 한다. 다른 곳도 아닌 한국에서 반드시 무언가를 이뤄낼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제시 린가드는 해당 기고문에서 한국에 대한 찬사도 잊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환상적이다. 서울의 멋진 아파트에 사는데 건물 꼭대기라 도시 전체가 내려다 보인다. 하루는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니며 도시를 살펴봤는데 런던 못지않게 멋진 도심 풍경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다. 당연하게도 김치 같은 한국 음식도 즐겨 먹고 있으며 한국 소고기는 세계 최고다라고 말이죠. K리그 분위기에 대한 극찬도 이어졌습니다. 라커룸 분위기는 영국과 많이 다르다. 어린 선수가 나이 많은 선수들에게 존경심을 보이며 이 때문에 더 솔선수범하게 된다. 평소에 젊은 선수들과 친하게 지내는 편인데 훈련이 끝나도 추가로 운동하는 등 모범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처럼 린가드가 영국에서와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는 데에는 한국 그리고 K리그의 분위기도 한몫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던 린가드에게 구단 측에서 영국으로 가서 치료하며 쉬다 오는 건 어떠냐고 묻자 린가드는 단칼에 거절했다고 하죠. 한국에서 치료와 재활을 거듭하며 빠르게 출전하고 싶다면서요. 그 후 빠르게 재활에 성공한 린가드는 그라운드를 누비며 멋진 활약을 펼쳤는데요. 이처럼 한국에 와서 각종 사업을 하거나 한눈을 팔 거라던 애초의 우려와는 다르게 린가드는 오로지 축구에만 집중하며 열의를 불태우는 중입니다. 이번 주장 선임에 대해서도 린가드는 K리그를 대표하는 구단의 주장을 맡게 돼 큰 영광이라며 올 시즌 우승이라는 목표를 꼭 달성할 것이라 다짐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런 이유 때문인지 린가드는 영국 언론과 인터뷰를 할 때마다 한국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며 자신의 인생을 바꾼 나라라는 극찬을 덧붙이곤 합니다.
맨유의 박지성 선수가 자신의 우상이던 시절부터 서울FC에서 활약하고 있는 지금에 이르기까지 한국은 예상도 하지 못한 놀라운 방식으로 자신의 인생에 영향을 미쳤고 그로 인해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고 말이죠. 심지어 작년 여름에는 영국에서 생활하는 딸 호프를 서울로 데려와 아빠 노릇을 제대로 하기도 했는데요. 호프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서울FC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축구 팬들을 즐겁게 만들었었죠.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에 오지 않았더라면 여전히 방황하고 있었을 거라며 한국에 오길 잘했다고 말하는 제시 린가드 선수. 올 시즌은 주장으로서 더 멋진 활약을 보여줄 거라 기대되는 상황인데요. 한편 제시 린가드처럼 열의를 불태우고 있는 외국인 주장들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지난해 구단 최초 외국인 주장으로 주목받았던 완델손은 K리그1 파이널 A 진출과 코리안컵 2연패를 이끈 만큼 올해도 주장직을 맡았고요. 10년차를 맞이한 베테랑 대구의 세징야 선수는 그동안 보여준 헌신과 리더십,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2년 만에 주장으로 복귀했습니다. 이처럼 외국인 선수에게 주장을 맡기는 K리그를 보며 해외 축구 팬들은 놀랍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K리그가 능력 있는 선수라면 국적과 인종 상관없이 포용한다는 사실에 감탄하는 것은 물론 외국인 선수가 팀에 융화되도록 배려하는 한국인 선수들의 모습에도 놀라움을 표했는데요. 각 구단에서 외국인 선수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이러한 변화들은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은 K리그1 각 팀에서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이제는 주장으로서 솔선수범하게 될 외국인 선수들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함께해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